트로트 가수 송가인 씨가 단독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소속사 포켓볼 스튜디오 측은 십오일 송가인 씨가 오는 하반기 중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송가인 씨는 경희대 평화의 전당에서 인생 첫 단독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당시 예매 시작과 동시에 전석이 매진되며 송가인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이후 코로나십구로 인해 미스트롯 콘서트가 무기한 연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단독 콘서트까지 열지 못해 팬들의 아쉬움이 컸습니다. 일각에선 송가인 씨가 트롯 전국체전에서 전라 코치로 활약하며 애정을 크게 가진 탑에잇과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함께한다는 소문이 공연업계에 돌았지만 송가인 씨 측은 단독 콘서트가 우선이라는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트롯 전국체전 공연사 에스제이엔티 측은 오는 칠월 십일과 십일일 서울 케이스포 돔, 그리고 칠월 십칠일과 십팔일 광주여대 유니버시아드에서 트롯 전국체전 전국 투어 콘서트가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송가인 씨 측은 단독 콘서트가 우선이지만 탑에잇과 트롯 전국체전을 사랑해준 시청자들 간의 간절한 염원을 고려해 이십이일 최종적으로 합류 여부에 대한 입장을 표명한다고 알렸습니다.